강성식 건강먹거리입니다. 여기는 철원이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송 대표님 인사 한번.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강원도 왔습니다. 강원도. 사장님, 여기 어디에요, 여기가?
예, 강원도 철원 김화읍.
근데 이제 사장님이 작년에 처음으로 식재를 하셨어.
예. 아, 이게 품종이 뭔데?
예. 예, 추황입니다.
아, 그래요?
추황. 예. 추황인데 처음에 식재하셨고, 이제 올해는 2년 차잖아요.
예.
근데 이제 작년에 사장님이 기초공사를 겨울에 하다 보니까 제대로 안 되고 배수가 안 된 데는 나무가 죽은 데가 좀 많습니다. 맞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겨울에 하게 되면은 이제 약간 질기 때문에 눈도 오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오는데, 그건 둘째 문제고 완전 이렇게 열리면 대박입니다.
예. 대박이죠? 현재까지.
대박.
송 대표님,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이제 꽃이 한참 오기도 하고, 열매가 이제 엄지손톱만하게 달린 것도 있고 한데, 지금 가장 눈에 띄는 게 이렇게 약흔이라고 그러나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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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게 왜 원인이 뭐죠?
그렇죠. 가루분이죠. 예, 예. 아, 이거는 이제 가루약이고 입자가 곱지 않으니까.
아, 이렇게 좀 뭐야 곱게 되는 것도 있는데,
예. 예. 입자가, 예, 그렇죠. 예. 입자가 곱지가 않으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 이게 일소 피해 좀 줄이려고 뭔가 이렇게 탄산칼슘 도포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거는, 저는 뭐 이제 제 나름대로 얘기를 하지만, 요거는 이제 우리 사장님에 맞게끔 이제 제가 마케팅을 한 겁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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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농장 이름 여쭤봤더니 아직 무명씨 농장이랍니다.
근데, 예, 이제 유명해지면은 이제 추황대추 농장으로 바꿀 겁니다.
예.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게 2년생이죠?
예, 예. 근데 이제 2년생 치고 이 정도면은 잘 달린 편이에요.
뭐 대단합니다. 이제
근데 이걸 데리고 가야 되잖아요.
잠깐 대표님한테 하나 여쭤보신 게,
예.
예,
대표님, 이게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거고 관리를 해주셨을 것 같은데, 여기에 수정 잘 되라고 뭐 조치해 주신 거 있어요?
예,
결실에너지 쳤죠?
아, 융정 거?
결실에너지를 두 번 살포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근데도 이렇게 여기 보니까 뭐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 사장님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여기가 이제 청정지역인가 몰라도 벌이 많이 왔답니다.
예.
벌이 뭐 한 나무에 뭐 네다섯 발씩 붙어서 계속 수정을 했대요.
여기 지금 이게 2년생인 것 같은데, 막 이 잘못 큰 데도 있어요.
예. 예, 예.
여기가 저기 고르지 못해서 1년생. 근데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사장님이 무조건 요거를 봐봐요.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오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예.
여기 꽃 봐봐요.
예, 이제 피잖아요.
인제 막 피는 거 달리고 있잖아.
그래서 이제 사장님 내가 얘기한 게 봐요.
예.
여기 이제 연면십 해놨죠.
잘 좀 보여줘 보세요.
예,
아미노산.
화면에다 넣고, 예, 꽃게아미산 퀵탄.
예, 예, 아미노산. 그 다음에 칼슘. 칼슘은 왜 필요하냐? 어릴 때 이게 꽃가루가 생길 때 칼슘 성분이 필요합니다. 하고 이제 인산가리.
인산가리는 우리가 이제 영양분을 줄여야 이게 이제 수정이 되거든요. 하고 관주로도 이제 인산가리를 줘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햇볕이 안 날 때, 햇볕이 안 나는 장마철에는 무조건 관주는 인산가리입니다. 예? 왜냐면 햇볕이 안 나면 무조건 질소질은 공기에도 있지만 밑에 있는 질소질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낙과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수분도 조절하지만, 그래서 이제 이걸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 사장님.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약간 수분도 부족해요. 그래서 이제 퀵 단단 칼슘을, 예?
이동성 좋은 거.
이동성이 좋으니까 무조건 처음에, 사장님 위치 봐서 알겠지만 농약을 치던 엽면 시비를 하던 무조건 처음에, 예, 처음에 넣으셔갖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인산가리를 넣던 뭐 사장님 여기 아미노산을 넣던
네.
잠깐 손 빼고.
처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하고 이제 여기가 지금 사장님도 내가 봤지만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열렸어요.
예.
왕대추가 되던 추황대추가 되던. 그래서 이걸 꼭 지키셔야 돼요. 지키시려면 저한테 자꾸 전화를 하셔.
왜? 송 대표님, 지금 저도 키워봤는데 물하고 칼슘이 무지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와봤으니까. 예. 예.
염부가 같은 거 좀 방지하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내가 장마철이기 때문에 관주를 제가 이제 장마철이면 인산가리하고 꽃게 아미노산을 주라고 해서 첫 번째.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질산 칼슘을 밀어놓으세요. 예?
아, 이건 이제 관주로.
그래서 이제 세력이, 예, 관주로 세 번째는 질산 마그네슘을 넣어요. 예? 이런 식으로 가고 엽면 시비는 당분간 이렇게 가도 됩니다. 그 대신 이제 요거를 인산가리를 조금 더 크면은 꽃게 아미노산, 퀵단단 칼슘, 그 다음에 질소 인산 가리가 들어가, 아니죠.
그리고 인산가리 쪽은 브리탄? 아니,
이제 질소 인산 가리가 들어가 있는 다이로겐을 써요.
다이로겐.
다이로겐을 시켜서 같이 짬뽕 가면 질소 인산 가리가 가고 얘도 있고, 약간 계속 얘는 계속 조금씩 커져야 됩니다. 예? 하고 질산 칼슘을 밀어주는 이유는 이제 위에는 무조건 우리 퀵 단단 칼슘을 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잎새기에 맞아서 열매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커져야 되니까.
막 새로 생기는 거 지금 막 포도송이처럼 당을당을 달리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수용성을 질산 칼슘을 여기 줬어요. 준 거는 질산 칼슘 자체는 이후로 못 옵니다. 칼슘 뿌리만 튼튼하게 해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위에 엽면 시비는 퀵 단단 칼슘이에요. 엽면 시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얼마든지 제가 보기에는 사장님 데려갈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오우, 다행히 햇볕도 좀 가려주네.
예. 그러면 사장님, 아, 지금 너무 뜨거워서.
도와주네. 질문하고 싶은 거. 어.
예, 뜨거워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엽면 시비를 할 거면은 이제 굳바이 이제 일소가 있습니다.
예.
또 굳바이일소도 이제 같이 엽면 시비 할 때 같이 섞으셔도 돼요.
그러면 요렇게 뭉텅이 뭉텅이 이런 색깔이 안 나고 고르게 분산이 좋아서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
예, 예. 그리고 이제 봐봐. 사장님, 열매를 파고 들어가는 게 있다고 했죠.
굿바이. 아, 참,
예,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청벌레입니다.
병충해.
예? 청벌레인데, 청벌레는 잘 듣는 게 정확하게 이름을 따지면 메디충이랍니다.
예. 이게 저기 뭐야, 대추에 쓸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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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등록된 겁니다.
아, 예.
이제 요게 모스키라고 똑같은, 이제 모스킬도 청벌레약인데 모스킬은 대추에 등록이 안 됐습니다.
네.
근데 메디충은 등록이 돼 있어. 하고 노린재는 지금 생기는 게 개미, 톱다리, 허리 노린재가 돌아다닐 겁니다.
중요해요, 그게.
그래서 이제 여기 노린재하고 이제 병충해 할 때는 이렇게, 그냥 엽면 시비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퀵단단 칼슘 넣고 아미노산 넣고
예,
꼭 좀 해서.
인산가리 넣고 청벌레 약 허리 노린재.
아, 예.
그래서 희석만 잘하셔. 희석.
아까 인산가리가 뭐라 그랬?
예. 아, 브리텐요.
다이로겐?
이제 인산가리 대신 사장님은 지금 이제 인산가리 꽃이 폈으니까 인산가리로 가야 되는데 좀 더 켜졌다.
브리탄? 브리탄? 예. 엽면 시비할 때. 예.
그때는 다이로겐, 질소, 인산, 가리가 들어가 있는 걸 치시라.
그 전에는 브리탄?
그전에는 이제 인산가리나 브리탄으로 가야죠.
브리탄.
예.
예.
근데 이제 인산가리보다 이제 인산가리를 사장님이 좋은 걸 샀어요.
예, 예.
왜냐하면 수용성이라 지금 잘 됩니다. 예.
왜냐면 이제 여기 앞에 입구만 보여줘서 지금 시청자분들이, 예, 얼마나 됐는지 좀 잘 된 데 위주로.
네네. 네네네. 계속 들어가 보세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예.
홍 대표님, 이런 경우가 좀 드문데 추황이 꽃이 많이 피고 다수확이긴 한데 지금 다 달려 있어요, 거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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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여기는 결실에너지 덕이고 이제 벌들이 자연적으로 많이 왔답니다.
결실에너지 수정. 그래요?
그래서 한 마리에 벌들이 네 마리 다섯 마리씩 막 들었답니다.
저기 대표님한테 여쭤봐야 돼.
예.
여기가 다른 지역보다 조금 시원한가요?
예, 저녁 되면 시원해요.
아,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요건이 있는데 지금 올해는 최고 지금 양호해요.
예,
하도 더워서 흐리고 막 그러면 수정이 좀 덜 되는데 어쨌든 날씨도 좀 여기는 약간 시원한 편이고, 그리고 결실 에너지를 쳐서 두 번 정도 쳤는데 이 정도 됐다.
예.
잠깐만요. 주문이 하나 왔어요. 대추의 한 곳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서너 개씩 달렸잖아요, 지금.
네. 예, 예, 예.
이래도 안 떨어지는지.
데리고 가죠. 예.
이게 우리 사람하고 똑같죠.
그렇죠.
맷집이 좋고 면역력이 좋으면 견뎌내고, 좀 뭐 날씨가 덥거나 뭐 물이 좀 귀하거나 영양분이 부족하거나 하면 떨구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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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사장님한테 제가 이제 키포인트를 준 게 뭐냐?
예,
대추를 딱 봐서 이렇게 눌러보라 이거예요.
그렇죠. 한번 이거 봐야 돼.
그러면 쿠션이 있으면 이거 물을 더 줘야 됩니다.
그걸 보고서 하셔야지, 예, 줘야 됩니다, 물을.
지금도 한 90% 정도는 단단한데
예, 예.
네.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열과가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이렇게 했는데 너무 푹신하다, 딴 데가.
칼슘하고. 여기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 관을 봐야지 물이 제대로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나. 터질 수도 있으니까. 하고 물량
사장님 한번 눌러보셨어요? 한 번에도? 한번 눌러보세요.
그 색깔
안 해봤죠? 예.
한번, 아니, 지금 해보세요.
이상한 거라.
예.
이거보다 더 물렁거리면 안 돼요. 최소 이 정도.
예.
제가 볼 때는 한 단단한 정도의 90%는 와 있는 것 같아요. 물은 사장님 많이 주죠?
그래.
어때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니까
아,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안 하는데 이 정도예요?
아니, 더 줘야 돼, 더 줘야 돼. 예, 어제 물 줘갖고 지금 괜찮아요.
여기는 지금 배수가 잘 안 되는 지역이죠.
여기 논이었던 데라.
기죠? 그러니까 견디지. 이게 만약에 배수가 잘 되면 일주일에 한 번 주면 벌써 다 떨궈졌어요.
그래, 이제 사장님, 올해 이제 간간이 나무가 이렇게 죽은 걸 새로 심은 거예요, 지금. 사장님이. 이렇게 간간이. 예.
여기 배수가 불량, 송 대표님, 이건 뭐 어떤 벌레들일까?
예. 아, 그것도 청벌레 종류입니다. 예, 청벌레 종류.
청벌레입니까? 아유, 일주일에 한 번 오셔서 이러면 잘 끌고 가면 사장님 재미 보시겠는데요?
아니, 이제 지금 나머지 공부 하셔야 됩니다. 내가 보기에는. 와서 물, 이렇게 한 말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 봐봐요. 이게 물 부족해서 이제 나타나네, 이 연부가
예.
예, 그런 게 많아요.
이거.
네네네.
이거 칼슘하고 물하고 미량원소 영양제를 좀 첨가해주면 저게 확실히 줄어요.
예.
요거 봐봐요, 대표님. 이거 다 큰 게 아니잖아요. 이거 한번 물러보세요. 물렁거리지. 아까 거보다 물이 많이 필요한데, 그죠?
예, 예.
여기서 좀만 더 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꼭 퀵 단단 칼슘하고 물, 그리고 아미노산 정도는 최소.
하고 이제 간간이 엽면 시비할 때 굳바이일소.
그렇죠.
기본으로 선선하게 만든 상태에서 해야지, 이게 막 열과 현상이 일어날 때 그때 에어컨 틀으면 안 되잖아요. 평상시에 틀어줘야지. 예.
저건 타사 제품 말 못하겠지만 이 이제 일소 피해, 대침 피해 때문에 이걸 치셨는데 좀 고르게 도포되고 오래 가는 게 있어요.
네네. 네네.
그게 굳바이일소인데 그거 한번 사용.
사장님, 저 지금 굳바일소나 퀵 단단 칼슘은 사과 쪽에, 예?
같은 회사 제품이죠.
엄청나게 많이 나가갖고 이제 지금 회사에서 물량이 지금 부족할 정도예요.
인기가 좋은 제품이 딸릴 것 같다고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 사장님 물어볼 게 뭐요?
네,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사장님. 예. 사장님 나한테 물어봐.
소매 많이 하세요? 도매할 거예요?
아, 저는 지금 올해가 처음이다 어떻게 해야 될지는 사실,
예.
아, 소매도 좀 있을 수 있죠?
예, 예.
하고 이제 맨 처음에는 사장님들이 지인들한테 서비스로 맛 좀 보여줘. 내년에 또 저기 해야 되는.
혹시 여기 와보고 싶다는 사람이 있으면 힘들죠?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오셔서?
예, 제가 서울에서 <laughs> 생활하다가
예.
아, 그래요?
토요일, 일요일만 내려와서.
그러면 여기 방문은 참 힘들겠네. 내가 볼 때. 일주일에 한 번 오는데 일할 시간도 부족해서.
하고 이제 사장님이 힘들더라도 이 길을 어떻게 하냐면 물이라도 어떻게 들어가게끔 만들면 좋은데, 원격으로.
예.
그렇게 만들어서 하시면 나을 것 같아요. 하고 이제 질문 없어요, 사장님?
대표, 예, 얘기하세요.
아니, 요게
네.
네.
이제 약을 뭐 수확 2주 전까지만 치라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
네. 아, 이거는 이제 색깔이
아, 색깔로 나와요.
아, 색깔이
되니까.
아,
변하면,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 그때는 약을 이렇게 독한 걸 안 써. 마지막에 가서는. 그렇기 때문에 2주 전에도 이제 2주 전까지도 하고, 지금 왜 2주 전이냐? 우리나라 농약이 지금은 OECD를 가입하면서 그 독한 약을 안 씁니다. 예전에는 뭐 독한 약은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2주만 되면 거의 그냥 약해 이제 없어집니다. 대추에 등록된 약은.
금방, 여기 대표님, 여기 하나가 맨 먼저 결실이 돼서
네.
예, 예,
큰가 봐요. 그리고 지금 요런 게 지금 생기고 있잖아요.
예.
이게 이렇게 많이 달려서 이렇게 생겨서 또 다지면 속상할 거예요.
예, 그래서 송 대표님한테 계속 전화를 드렸던 거죠.
조치 꼭 해주셔야 돼요. 예, 일단 여러 농가를 오늘도 가보긴 할 건데 지금 상태로는 아주 양호한데 다행히 여기가 논 땅이어서 물이 배수가 덜 돼 가지고 얘가 물이 덜 부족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이렇게 커져야 되는 게 이거보다 더 커져야 돼요. 그러다 보면 물 요구량이 많다고요. 꼭 그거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여기 물은 그럼 지하수죠?
예, 예, 지하수.
지하수면 됐어요. 왜냐면 또랑물은 뜨거워서 온도가 확 안 내려가.
아우, 요즘은.
오늘은 한 5시경부터 물 주세요.
예,
그러면 이게 지하수 온도가 14도에서 16도 되니까 온도가 팍 내려가요.
예.
지금 주면 안 됩니다. 뿌리 못 움직입니다.
예,
자, 예.
지금 하우스 온도가 지금 현재는 37, 8도 되겠는데, 네네네.
송 대표님, 저 하나가 여기 좋은 샘플이라서 멀리 잡을 건데 이게 2년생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네네네.
지금 가지수를 딱 5가지 두셨어.
예.
이거 왜 가지수 5가지 두셨어요? 어서 보신 거 있어요?
예, 예, 예.
그죠?
예.
그리고 5가지 두고 그 가지 안에 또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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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형제 두셨네.
예, 그러니까 욕심 안 내면서도 2년인데 이거 보니까 어마어마해.
예. 예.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만 뒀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삼형제저도 상관없어요, 사장님.
예, 이영지까지도 돼요.
예.
자요, 송 대표님 이제 마무리 질 건데요.
네네. 이제 사장님이 제가 보기에는 결실에너지를
일로 와 보세요. 저 쳐다보고.
참고적으로 제대로 썼고, 예, 그 다음에 수정하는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벌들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 노력이 이제 많이 하셨으니까 됐겠지.
예, 예, 수정에 도움이 되는 거. 예.
유튜브도 열심히 보시고.
그것과 지금 여기가 논을 매립한 데라 다행히 수분이 부족하지 않았어.
하고 사장님이 기초공사를 제대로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온 거 가지고.
제가 시키는 대로. 일단 pH는 맞췄어요.
자, 송 대표님.
농사지. 네네네.
송 대표님 아무리 길게 끌고 가도 제가 10초 만에 마무리 질 겁니다.
예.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예, 예. 근데 나는 사장님이 불러서 왔지만, 제가 이제 오면은 이렇게 농사를 잘 지으면 저도 기분이 좋아요, 사장님.
여기 보고. 좋지요. 찍어도 그렇고.
예, 우리가 시집 가고 장가 간 사람들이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이제 계속 잘 하셔서 풍성한 수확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농장주 대표님, 지금 46분이 보고 계셔요.
예.
<laughs> 저것도 광고도 안 해서 한번 이쁘게 한번 인사 한번 해.
예, 인사 한번 하보시죠. 예.
시청자.
예, 먼 길 오시느라고 진짜.
아니, 시청자는 안 왔어요.
<laughs> 사장님, 이 정도면 저기 농사 칠만하죠?
예. 자자. 아니, 마무리 그래도 지셔야지.
예, 예.
예, 마무리들 잘 하셔가지고, 아, 뭐, 좋은 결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농장주님께서 다른 분 걱정을 해주셨어요.
네.
어쨌든 마음이 따뜻하고요. 송 대표님 마무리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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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됐습니다.
자, 예.
가고, 지금 이제 온도가 사장님, 이제 25도 이상, 밤 기온이 25도 이상 가면은 무조건 저녁에 주는 게 좋고, 근데 25도 미만 내려가면 주간에 주는 게 좋고, 그걸 아시면 돼요.
제가 노파심에 여기 일주일에 한번 물 줘서 이렇게 된 게 절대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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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배수가 잘 안 되는 땅이라 견뎠던 거고, 배수가 잘 되는 땅은 더 자주 줘야 됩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요즘 큰일 나요.
근데 이제 사장님이 힘들더라도 날 더운 날은 저녁에 와서 상관없습니다.
예. 자,
아니면 뭐 사장님 나름대로 타이머를 만들어 놓고 못
예, 예.
예.
믿으면.
이상 강성식 건강먹거리에서 철원 무명시 농장에서 열심히 농사짓고 계시는 대표님 모시고 추황 신품종 1년생, 2년생에 대해서 스케치를 했습니다. 송 대표님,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그러면 한 아홉.